경찰은 법에 따라 이진숙 전 위원장에게 5차례 이상 소환장을 발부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소환 통보는 결코 가볍게 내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조사 대상이 된 사안은 이진숙은 2024년 8월 국회 본회의에서 탄핵소추안이 가결된 뒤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좌파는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는 집단, 다수의 독재로 가게 되면 민주주의가 아닌 최악의 정치 형태라고 발언했습니다. 그런데도 이진숙은 단 한 번도 성실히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변명과 회피, 침묵과 무시는 있었지만 국민 앞에 나서서 떳떳하게 설명하는 모습은 끝내 볼 수 없었습니다. 그 결과 경찰은 법적 절차에 따라 불가피하게 자택 앞에서 체포를 단행했습니다. 경찰의 조치는 불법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법 앞에 누구도 예외가 없다라는 원칙을 보여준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여권은 즉각 입장을 밝혔습니다. 법은 누구에게나 평등하다. 전직 방송통신위원장이든 현직 국회의원이든 평범한 국민이든 법을 지키지 않는 자에게는 법의 심판이 뒤따른다. 체포는 당연한 조치였다. 이는 지극히 상식적인 반응입니다. 그러나 야권의 태도는 달랐습니다. 야권은 이번 사건을 두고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정권의 하수인이 된 경찰이 정적 제거에 나섰다. 권력의 눈치를 보는 정치적 체포다. 국민 여러분, 과연 이것이 상식입니까? 5차례나 소환에 불응한 사람이 결국 법망을 피해 도망치려는 모습이 어떻게 정권의 음모가 될 수 있습니까? 법을 무시한 사람을 감싸는 정치, 잘못한 자를 두둔하는 정치야말로 국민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국민들은 잘 알고 계십니다. 길을 가다 교통법규를 위반하면 누구든 경찰의 제재를 받습니다. 세금을 내지 않으면 누구든 추징을 당합니다. 서민들은 작은 실수에도 법 앞에 서야 합니다. 그런데 왜 고위공직자만은 다릅니까? 왜 이들은 당당히 소환에 불응하고 오히려 체포당할 때 정치적 희생양을 자처합니까? 국민은 바보가 아닙니다. 국민은 이미 진실을 꿰뚫어 보고 계십니다. 야권의 태도는 이번만의 일이 아닙니다. 과거에도 불법 정치자금 사건, 권력형 비리 사건, 그리고 각종 의혹 사건마다 야권은 늘 같은 방식으로 대응했습니다. 정치 보복이다. 정권의 하수인이다. 경찰이 권력의 도구가 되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늘 법을 회피한 정치인이 있었습니다. 잘못을 인정하기보다 법을 무시하고 국민을 속이며 끝내 정치 프레임으로 사건을 덮어왔습니다. 이번 사건 역시 같은 패턴입니다.
야권은 국민을 위한 정당입니까? 아니면 자기 자신들만을 위한 방탄 집단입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번 사건의 본질은 단순한 체포 여부가 아닙니다. 본질은 바로 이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앞으로도 법치주의를 지켜낼 수 있느냐, 아니면 권력자의 방탄 정치를 허용할 것이냐. 법치주의는 민주주의의 뿌리입니다. 법 위에 서려는 자들이 있을 때 나라는 무너지고 국민은 고통받습니다. 반대로 법을 지키는 사회는 약자가 보호받고 공정이 살아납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법 위에 군림한 세력은 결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군사독재 시절 권력자들이 법을 무시했을 때 결국 국민은 거리로 나와 그들을 몰아냈습니다. 권력형 비리와 부패가 나라를 뒤덮었을 때 결국 국민의 심판은 무서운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야권이 지금의 태도를 버리지 않는다면 그들의 운명 역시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오늘 국민 앞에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잘못을 저지른 정치인을 감싸며 법을 부정하는 야권은 존재할 이유가 없다. 야권이 변하지 않는다면 그 정당은 결국 국민 앞에서 설 자리가 없어질 것입니다. 아니, 그런 정당은 없어져야 마땅합니다. 국민이 원하는 것은 방탄 정당이 아니라 국민의 눈물을 닦아주는 정당이기 때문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약속드립니다. 저는 끝까지 법치주의를 지키겠습니다. 저는 끝까지 정의를 세우겠습니다. 저는 끝까지 국민과 함께할 것입니다. 법 앞에 평등한 사회, 정의가 살아있는 사회, 책임지는 정치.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진숙 전 위원장의 체포 사건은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이 사건은 대한민국 정치의 현주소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야권은 지금이라도 국민 앞에 사죄해야 합니다. 법을 무시한 자를 감싸는 행태를 중단해야 합니다. 그러나 끝내 그 길을 가지 않는다면 역사는 단호하게 심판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합니다. 깨어있는 국민들께서 반드시 정의를 지켜낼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잘못을 감싸며 법을 무너뜨리는 정당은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 야권은 결국 없어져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의와 상식, 그리고 국민의 힘으로 대한민국은 반드시 바로 설 것입니다. 그 길에 국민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